안녕하세요. 렛뎀비TV입니다. <laughs> 저 방학 동안 살쪘어요. 가슴 아픈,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방학 동안 살이 쪄가지고 볼이 토동토동하게 나오네요. <laughs> 그렇지 않아도 토동한데 이렇게 터지려고 그러네. 빼야죠. 빼겠습니다. 뺄 겁니다. 어머니들, 이제 봄이 다가오고 여름이 다가오는데 우리 다 뺍시다. 좀 뺄 겁니다. 오늘 주제는요, 저는 굉장히 무서운 엄마다, 호랑이 엄마다, 이런 주제예요. 제 첫애 가졌을 때 태몽이 뭐였냐면 호랑이 새끼 두 마리가 막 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머릿속으로 어? 고추 둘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호랑이 두 마리가 막 귀엽게 놀고 있는데 저 방에 호랑이 엄마가 있는 거예요. 백호, 커다란 백호. 그래서 제가 들어갔는데 헉, 이렇게 굉장히 무서운데 위엄 있게 앉아 있더라고요. 안 무서운 척하고 예쁘다 하고 여기 있죠. 콧잔등을 이렇게 이렇게 쓸면서 새끼들이 너무 예쁘다, 예쁘네 하고 만졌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호랑이 새끼 두 마리였고 아들 둘 낳을 줄 알았더니 첫째, 둘째가 아들, 딸이긴 했어요. 둘째까지 꿈을 꿔놓은 거였더라고요. 둘째가 살짝 아들 같아요. 그런데 저희 <laughs> 남편이랑 주변 사람들이 호랑이 이 새끼의 백호였다니까, 그러네. 엄마가 백호지. 엄마가 호랑이지. 엄마가 무섭지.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되게 조금 살짝 무서운 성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제가 무서울 때는 제가 무조건 이겨요. 제가 이거다 하는 순간은 거의 다 이겨요. 물론 이제 오해가 있어서 뒤에 사과를 해야 되는 이런 거는 바로 사과를 하지만, 제가 밀고 나가겠다, 이거는 너가 아니다 하는 순간에는 그 아이가 몇 살일 때도 제가 지금도 이기는 편이긴 합니다. 자주 그러진 않고 별거 없는데 그 아이가 뭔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옳다라고 확 고집을 딱 부렸다 그러면 저한테 걸려들어가지고 거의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해서 이기거든요. 이기는 것 중에 최근 사례로 하나만 얘기해 볼게요. 제가 이제 낭독 중에 주변 사람들이 읽어주기도 하고 제가 읽기도 하고 저희 자녀들이 읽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낭독이 보면 굉장히 너무너무 잘 읽는 성우 같은 분들이 계시지만 제 주변에 없을 뿐만 아니라 제가 생각한 낭독은 주변 사람들 그냥 범인이 아무나 읽어주는 것으로 친밀함, 친근감, 편안하게 읽고 싶은 낭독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꼭 필요했다면, 아주 또릿하게 읽고 싶다면 굉장히 잘 읽는 몇몇 사람만 선정했겠지만 모든 사람의 목소리, 내 주변 사람의 목소리가 그곳 안에 같이 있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가 있기도 바랬고요. 그래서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연령까지로 해서 넷째까지가 간혹 읽어주는데요. 한 번은 딱 챕터가 정말 못 읽는 한결이 빼고 딱딱딱딱 하나씩 읽으면 딱 차더라고요. 아, 우리 둘째는 안 읽어줍니다. 그래서 그 빼고 빼고 어쩌고 숫자가 딱 맞는 챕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 명 한 명 한 명 있다가 한 챕터를 정한이라고 6학년에 속했던 지금 이제 중1 준비하는 우리 아들이 읽어줬거든요. 근데 그 한이가 그 전에 한 번 읽을 때 되게 잘 읽었어요. 톤도 좋고 뭐 귀에도 잘 들리고 너무 잘 읽었다라고 칭찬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이야 읽어 하는데 이제 읽을 때 쑥스러울까 봐 제가 녹음기 켜주고 이제 네가 이거 누르고 읽어 그리고 꺼 하고는 제가 문을 닫아줘요. 그런데 너무 잘 읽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바로 보냈어요. 근데 낭독에 딱 띄워줬는데 제가 읽었더니 헉하게 읽은 거예요. 초반에도 그러긴 했는데 조금 읽은데 뭐 그거 있잖아요. 막 말을 후려치듯이 던지듯이 막 읽은 거예요.
아빠, 엄마, 큰언니 보라, 남동생 노을이에게 울며불며 토설하는 장면이다. 그만해 진짜. 내가 얘기했잖아. 언니랑 같이 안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왜 맨날 내 말을 안 듣는데. 내가 언니랑 생일하고 싫다고 엄마랑 아빠한테 얘기했잖아. 올해만 같이 하고 내년부터 따로 해줄게. 작년에도 그랬잖아. 재작년에도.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 내가 만만해? 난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사람이야? 왜 나만 계란 프라이 안 해줘? 내가 계란 프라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맨날 나만 콩자반 주고 나도 콩자반 싫어하거든? 그리고 왜 노을이만 월드콘 사줘? 통닭도 아저씨가 나 먹으라고 준 건데 닭다리는 언니랑 노을이한테만 주고 나만 날개 주고 닭다리 먹을. 아빠, 엄마, 큰언니 보라, 남동생 노을이에게 울며불며 토설하는 장면이다. 그만해 진짜. 내가 얘기했잖아. 언니랑 같이 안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왜 맨날 내 말은 안 듣는데. 내가 언니랑 생일하기 싫다고 엄마랑 아빠한테 얘기했잖아. 올해만 같이 하고 내년부터 따로 해줄게. 작년에도 그랬잖아. 재작년에도. 왜 맨날 나만 그래? 내가 만만해? 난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사람이야? 왜 나만 계란 프라이 안 해줘? 내가 계란 프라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맨날 나만 콩자반 주고 나도 콩자반 싫어하거든? 그리고 왜 노을이만 월드콘 사줘?
그러니까 잘 읽느냐 못 읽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최선을 다했느냐에서 너무 심하게 함부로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야, 이래 이래 이렇게 읽었더라. 다시 하자 그랬어요. 근데 얘가 다시 하자 할 때, 아, 예, 제가 이랬네요. 상황이 이랬네요. 다시 해요, 엄마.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아, 싫어요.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 이런 식으로 살짝 초반에 그런 말을 꺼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야, 이게 낭독자의 이름이 적히거든요. 네 이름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엄마가 아무리 편안하게 읽는 사람들로 구성을 했지만 이걸 들어야 되는 사람을 생각했을 때 너든 그 듣는 사람이든 두 사람을 생각했을 때 이렇게 읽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 이상하게 읽었다. 보니까 못 읽냐 잘 읽냐가 아니다. 이거는 이상하게 하기 싫은데 대충 끝내버린 그렇게 읽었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살짝 싫어하면서 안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버티는 거죠. 살짝 삐지면서 안 하겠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럼 저는 그래, 엄마는 안 해도 된다. 상관없다. 네가 읽기 싫으면 그거를 빼든지 딴 사람으로 대체할 수 있다. 그런데 네가 어떻게 할 거냐. 네가 이렇게 읽었고 그 다음에 네가 안 한다고 해서 지금 마음 상해가지고 엄마 말에 수긍하지 않고 지금 마음이 상했는데 네가 마음이 상해서 이 챕터를 엄마가 다른 사람이나 엄마가 읽어서 넣었다 치자. 그럼 너가 이걸 기억하고 있을 텐데 괜찮겠니? 이런 거예요. 알아서 해라. 그리고는 제가 이제 저녁 준비하다가 얘기를 한 거라 그럼 가 있어라 그랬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 왔더라고요. 엄마 다시 읽을게요. 이렇게. 이런 경우에 제가 이겨요. 거의. 그리고 네가 안 하는 거, 다른 사람으로 대체하는 거, 내 낭독이 어떤 질이 되는 건 상관없다. 어떻게 보면 엄마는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는데 네 자신을 위해서 이게 맞니? 이렇게 조금 무섭게 하는 편이죠. 그래서 아이가 조금 있다가 다시 하겠다. 알겠다. 그러더니 그래 다시 하면 좋지. 그래. 아이가 이렇게 마음 먹는 게 좋다라고 이제 칭찬을 다시 해주는데 아이가 설명하더라고요. 읽을 때 자기가 뭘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오라 그랬대요. 하기 싫었었대. 그런데 조금 있다 끝나고 읽어야 되는데 빨리 끝내고 싶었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읽어버렸더라고요. 그거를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 그럴 수 있지. 지금 막 게임을 하려고 그랬는데 뭐가 있는데 엄마가 불렀으면 그럴 수 있지. 근데 할 거였으면 그럼 지금이라도 엄마가 다시 변경하자 할 때 네가 아, 그때 그랬구나 하고 변경할 수 있어야 된다. 아까는 좀 마음 괴로워하더니 지금은 마음이 괜찮아졌네 하고는 이제 다시 찍어서 올렸어요. 다시 녹음해서 올렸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느끼는 게 제가 아이들이 어쩔 수 없이 실수하는 것은 말하지 않는다. 의도하지 않았던 건 말하지 않는다. 이거는 저희 집 철칙이긴 해요.
의도하지 않았는데 생긴 모든 문제는 아무리 큰 거라도 말하지 않는다. 근데 그 사람의 마음 먹은 태도, 그리고 그 태도를 변명하고 다시 거짓말하고 때우는 거는 넘어가지 않겠다. 이건 이제 저희가 결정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무서운 엄마예요. 일반적인 엄마들의 평균치보다 굉장히 무서운 엄마인데, 무섭기 때문에 대신에 잘 자란 것은 더 그냥 넘어가고 덮어주고 강요하지 않으려고 하는 엄마인 거죠. 제가 자애롭고 따뜻한 엄마는 절대 아닌데 제가 너무 강한 엄마고 무서운 엄마이기 때문에 잘 자란 수없이 많은 시간들을 그대로 그대로 물 흘러가듯이 아이를 믿고 놔주려고 하는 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무서운 엄마가 가능한 결정적인 이유는 저는 아이들이 제 인생에 너무너무 소중하고 예쁘지만 제 인생의 모든 게 이 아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아이 인생은 자기 인생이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래서 저를 찾아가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뭐가 즐거운지를 계속 찾아가고 있는 엄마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떻게 해서 내가 행복해지고 이 아이가 어떻게 하면 내가 불행해지고라는 결정권이 우리 아이에게 없어요. 우리 아이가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왜냐면 이 아이 삶이니까. 이 아이는 이럴 때도 예쁘고 저럴 때도 예쁘고 뭐 이렇게 해도 좋고 저렇게 해도 좋고 네가 좋은 거 선택해라. 엄마로서는 훈육의 어떤 부분을 담당해 주지만 이 아이가 나에게 아니면 나의 명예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걸로 제가 오르내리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내 행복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지 않죠. 제 행복의 결정권은 저한테 있어요. 제가 어떤 걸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내게 나의 행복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얘한테 어떻게 보면 나쁜 의미로 기대하면서 실망하고 때로는 슬퍼하고 때로는 낙심하는 게 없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래줬으면 좋은데 저러잖아요. 주로. <laughs> 그러지 않아요? <laughs> 이래줬으면 좋은데 저러잖아요. <laughs> 이 갭이 저를 괴롭게 하지 않는 거예요. 상관없는 거예요. 이랬으면 뭐 좋겠는데 뭐 네가 저러냐? 그럼 이게 그 아이 일인 거죠. 그 아이 인생인 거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 아이한테 감정적으로 행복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매이지 않아요. 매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제3자로서의 어떤 객관성이 있는 거고, 그 객관성이 저로 하여금 더 담대하게 아이를 야단칠 순간을 결정하거나 아니면 아이가 마음대로 하고 실수할 순간을 결정하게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저는 의도하지 않게, 원래도 강성 기질인데 아이를 더 자기의 인생이라고 제가 내려놓을 수 있어지면서 더 어찌 보면 화도 안 내고 화가 없어진 좀 느긋한 엄마가 되기도 했지만 내가 화를 내야 되겠다고 결정한 순간에 주저하지 않는 엄마가 된 것이죠. 저는 그래서 따끔하게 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야! 하고 화낼 때는 내가 잘못했어요 하면 탁 멈추는 화예요. 대신에 강도나 뭐나 얘가 버틴다 이렇게 한다 그러면 제가 한이랑도 좋게 설명한 게 아니라 앞에 설명했는데 얘가 됐어요, 뭐 딴 사람으로 찍으세요, 뭐 없애세요, 다시 찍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제가 그래? 너 그럴 거야? 뭐 이럴 수 있는데 그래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설명 좀만이 아니라 제가 정말 애들이 뭐 했는데 요건 아니다 하는 제가 늦게 야! 할 때는 뭐야 이거! 이러면서 되게 세게 합니다. 한번 찍어주고 싶은데 그 타이밍이 항상 컴퓨터, 아니 핸드폰 정신이 없어가지고 언제 한번 이것도 찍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이들 따끔하게 야단치는 장면. 근데 뭐 그 아이 저 뭐 상황상 잊어버리는 거예요. 행복할 때는 그래 하고 이제 꺼낼 타이밍이 있는데 그런 일처리를 하거나 화를 낼 때는 잊어버리더라고요. 다음에 제가 언제 누구를 화내거나 야단칠 타이밍이 있을 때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화낼 때 정말 모질게 냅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받아들인 순간 바로 멈춰요. 됐다 그럼 알겠지? 그래 엄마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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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라는 거야 이러면서. 굉장히 무서운 엄마입니다. 저는 호랑이 엄마. 제 추측인데요. 저는 뭐 애들이 다 큰 다음에도 니 알아 살아라, 엄마 보러 자주 오지 말아라 <laughs> 막 이런 편이거든요. 엄마 행복하게 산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편인데 아마도 그때도 제가 꽤 싸울 일은 없죠. 애들이 다 컸는데. 근데 내가 이건 너에 대해서 내가 한번 말하겠다 하는 타이밍이 오면 제가 몇 살이 돼도 그때도 무서울 수 있는 엄마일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른들을 보니까 어느 나이가 되면 점점점 자녀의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근데 눈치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눈치를 보지 말고 감성이 서로 어떤지 민감하게 반응해 주는 건 참 좋죠. 근데 눈치를 볼 필요는 없는데 이제 자녀들의 세력, 뭐 힘, 능력들이 커지고 부모님들이 더 작아질 때 서로의 관계가 살짝 이도저도 아닌 어떤 눈치들이 있더라고요. 진실하지 않으면서. 그래서 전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마도 제가 나이 먹으면서 애들 눈치는 안 볼 것 같아요. 눈치 볼 일이 없죠. 바라는 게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 자식 바라지 맙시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쓰면 하는 그것 때문에 매여 있지 맙시다. 화낼 필요도 없지만 정말 화가 날 때는 시원하게 화낼 수 있는 무서운 엄마들이 꼭 되십시오. 화이팅! 걔한테 행복을 목매지 마시고 시간이 있을 때 찾으세요. 내 자신을, 내 자신의 행복을, 내가 할 것들을, 내 인생에 중요한 것들을. 걔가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닙니다. 자녀들은 자녀 인생이 있습니다. 화이팅!